반갑습니다. 올댓수시 박태희입니다. 올댓수시 수시 컨설팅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수시 지원 전략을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은 총 6개의 원서를 쓰게 되는데요. 그 6개의 원서를 가장 효율적으로 전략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 올댓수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3년간 학생들은 성적 향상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그리 쉽지는 않았죠. 올댓수시는 학생들이 현재 수준에서 가장 상향 지원할 수 있는 전략을 함께 고민하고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카드를 함께 고민합니다. 대학의 평가 방식 그대로 학생부를 정성적으로 평가하는데요. 이지올댓수시의 모든 컨설턴트는 적게는 7년, 많게는 20년 이상의 컨설팅 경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고교별 수준에 따라 내신 보정값을 부여하게 됩니다. 특목고나 자사고에 진학하고 있는 학생들 혹은 비평준화 고교의 학생이라도 내신을 동일 등급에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별 수준에 따라 보정값을 부여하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게 내신 성적을 산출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수능 취득 예상 점수까지 계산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올댓수시를 선택하셔서 수시 컨설팅을 받으신다면 가장 확실한 지원 카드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올댓수시는 항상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